파이팅! 파이팅! 다 세팅 돼 있나? 오케이. 어어 길막 no no, 길막 no no. 아이씨. 짜야. 어? 딜이 들어가나? 와, 딜 안 들어가는 거 봐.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봐. 이거 뭐야? 딜이 안 들어가잖아. 야, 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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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. 오, 저기 좀 세지 않나? 야, 나냐? 나냐? 타겟 나냐? 할만한데. 킬 좀 많이 먹어야지. 어이, 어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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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, 왜 나야? 왜 나야? 왜 내, 내가 타겟이야 왜? <laughs> 아저씨. 아이죠. 잠깐만 잠깐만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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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왜 내가 타겟이야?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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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좀 많은데? 좀 많은데요? 좀 정리 좀 도와드림. 좀 먹으러 가야지. 야, 많다. 많은데? 많은데? <laughs> 잠수, 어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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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포탑 그냥 포탑 먼저. 포탑 먼저. 이리 오셈. 아, 이 화면이 너무 가려. 아, 좋구요. 이게 혼자선 안 되겠지? 되나?
좀 많은데. 아, 이제 몰려다닐 걸 그랬나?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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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이 포탑, 아니 바실리스크 벌써 뽀개졌어? 아이 진짜 이씨. 내라이. 그래도 내가 시간 많이 끌었네. 아니 무한 스턴이냐 이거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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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정리해줘요. 빨리 빨리 정리해줘. 빨리 빨리 정리해줘. 아이 빨리 잡아줘 빨리. 아이 빨리 잡아줘요 빨리. 아니 잡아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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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아유 잡아줘 잡아줘. 아 잡아줘 잡아줘 빨리 빨리. <laughs> 아이 빨리 잡아줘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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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유 잡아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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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아 빨리 정리해줘. 아 신화는 안돼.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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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. 오케이 내가 왔어요. 아이 또야 또야 신화야. 아이 진짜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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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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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저쪽으로 저쪽으로. 이쪽으로 가서 도와줄게요. 좀 빠지고 살짝 빠져야 되는데 빠져야 되는데. 아이 진짜 도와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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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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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요. 아 도와줘요. 아 아. 와, 이 뭐야 이거. 뭐야.
입구 막기. 하지만 잡았죠? 아, 또 누구야? 정리 도와드림. 오케이, 좋구요. 제가 왔습니다. 아이, 좋고. 기여도 기여도 사 등이야. 더 올려야 되는데. 가자, let's go. 제가 이거 정리해드림. 어, 잠깐만, 우리 길드! 우리 길드 도와줘! 우리 길드 도와줘야지! 우리 길드 도와줘야지, 우리 길드. 좀 포탑이 먼저긴 한데. 우리, 어, 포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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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. 시간 좀 남았으니까 초기화 한번 해줍니다. 학살을 위한. 네. 오케이. 도와주러 왔어요. 영웅 등장. 머신!
제가 도와주러 왔습니다. 올라가. 아이고, 큰일났다. <laughs> 용케 왔다, 용케 왔다. 용케 버려, 용케 버려. 어, 잠깐만, 용케를 같이 쳐야 되, 되지 않나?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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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, 나다, 나다! 나 찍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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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혔다! 찍혔다! 아이, 살려줘요! 아이, 빨리 때려줘, 빨리 때려줘! 빨리 때려줘! 아이씨, 빨리 때려줘! 빨리 때려줘, 빨리 때려줘! 아이, 짜, 짜, 아이씨. 요, 많다. 하지만 할만하지요. 오케이, 저기 도와주러 갑니다. 들어와! 아, 내 바실리스크 뽀개, 뽀개면 안 돼. 아, 뽀개지 마요. 뽀개지 마. 아이씨. 뽀개지 마. 안 돼. 안 돼. 이거 한 시간짜리 이거 내가, 아우씨. 아, 내 바실리스크. 어, 내 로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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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보트. 아, 어, 어, 어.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뽀개지 마, 뽀개지 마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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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싼 거야, 비싼 거야. 뽀개지 마. 자, 로보트, 로보트 이어서 갑니다. 저기 뭐야? 저기 막 싸우고 있어. 도와주러 갈게요. 들어가요. 쾅.
쾅쾅. 아, 땅을, 아, 뭐야, 일, 아, 기여도. 아, 먹었죠. 기여도 삼 등. 나이스. 기여도 삼 등. 아이, 좋았다. 삼 등 좋았다.